야, 뭐야, 오늘 컵틀그라운드라고 배틀그라운드보다 더 좋은 저걸 그 렉도 안 걸리고 엄청 무기도 많이 주고 한정판도 많이 주네. 컵틀그라운드 같이 할래?
어, 당연하지.
와, 게임 속 화면.
으아.
여기가 어디지?
음.
컵이 세워집니다. 다들 뒤로 조심하세요. 어, 아, 어, 어.
어,
오, 이게 뭐야? 뭐, 여기 뭐지?
어, 이게 컵틀, 컵에서 싸는 것이 컵틀 그라운드인가봐.
오케이. 랜, 컵에다 가장 컵에다 랜덤으로 컵에는 무기랑 총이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꺼내보세요. 어? 난 대표 원자를 뽑아주세요. 어, 이거?
난 요거.
야, 뭐야? 대표, 대표 이거 먼저 뽑으라는데? 저거? 이거?
어, 어, 잠깐.
이거 먼저 뽑으래, 하나씩. 그 다음에 아무거나 하라는데?
나, 나 이거 뽑을게.
아, 그래? 어, 그래.
오케이. 띵. 아니, 이것은 그 전설의 그 말로만 듣던 백 년 전에 생겼지만 지금은 사라져서 구, 보지도 못한 사람이 수두하다는 전설의 케이크 땡땡 포?
와, 이거는 신이 내린, 이건 지옥에서 내린 화염의 검? 여기 하나 더 뽑아주세요.
어.
여기? 어, 이거 뭐지? 작작해볼까? 이거는 밟으면 독이 생기지만 어, 적이, 적이 독을, 이 밟고 지나간 독을 밟으면 죽습니다. 오, 데미지가 깎이나 보네. 죽진 않지만.
야, 나는, 난 요, 나는 요걸 하겠어.
오케이.
요것은 꽝이네. 다시 뽑으세요. 오류가 생겼습니다. 이, 이게 뭐야? 요걸 하겠다. 아니, 이것은 전설의 이거는 이거 돌도 그냥 띡 하고 돌을 이렇게 부셔도 절대 그냥 평평을 안 간다는 전설의 최고급 다이아검.
어, 어, 오케이. 둘이 싸워야 됩니다. 뭐? 둘이? 아, 어떡하지?
싸워지 뭐.
보배야, 그래도 내 목숨을 이게 망가뜨릴 순 없다. 널 죽여야겠어.
그러면 나도 널 죽여야 되겠어. 어차피 게임이잖아.
그래. 지금 be ready go. 뭐 게임, 게임에서 죽는 건데 뭐 별로 얘기해서. 오케이. 지다! 어, 어, 어. 하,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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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집이다 파!
독, 독을 다 풀어놔야겠다.
도구 보이지 않게 파!
어!
이 검을 가져가면 탈락입니다.
어이씨. 이거. 어, 어. 야, 이, 이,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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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칭, 아, 아,
받아! 치! 으, 파! 으, 다이아몬드 칼.
아.
그래서 엘리, 탄알이 벌써 다 떨어져가잖아.
숨어야겠다.
아니, 잠깐만. 다이아몬드 검이 지금 그렇게 단단하고는 살짝 흠집이 같아. 이게 어, 나는 요거 금검.
하나를 고르세요.
아니, 요검은 왠지 이 내가 같이 들어있는 무게에게도 열 배 더 강하게 만들어진다는 전설 황금검?
음, 어, 어.
어, 뭐야? 받아! 파!
잠깐 휴식 타임입니다. 아, 공격기도 어, 하나를 고르세요.
어, 잠시만.
어, 또 고르라고? 어, 아, 야, 아, 맞다.
어, 어.
나 한 개밖에 안 들고 있지? 그래. 차라리 독을 버리자. 이 독을 버리고, 이거 쓸모, 아무 쓸모도 없을 것 같아. 자, 티, 티, 뭐야, 아직 쉬는 시간이니까. 쉬는 시간 끝.
에, 에?
네. 시작. X자 빙. 커피 다시 세워집니다. 김주시판 컵 분석. 음.
D 제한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게임이 끝나지 않으면 모두 죽습니다.
네, 자.
가라 바주카포! 파!
싱.
티!
어, 어, 어,
뭐, 최후다! 어! 받아라! 최후의 바주카포! 티!
아,
지금이다! 검을 받아!
아, 팅. 어리석은 가라. 개 불어라.
개를 유혹하겠다! 뼈다귀 던져!
오씨, 어, 봉인.
해제! 피! 물어라!
어,
지금이다!
우리 칭.
최후의 검을 받아라! 파!
우리도 아직 숨을 내야겠어.
띠! 제한 시간이 일 분 남았습니다.
야, 보배야, 우리 한번 남자답게 한번 끝내볼까 한번 해?
그래, 가자! 지옥의 돌진!
예, 윙.
아,
무승부. 어, 뭐야? 우리 이긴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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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너도 게임 진짜 잘한다. 아, 너 우리 졌는데. 응. 어, 갑자기 게임 로딩, 로딩, 일단, 일단 비, 일단 빌딩으로 할까?
그래.
오케이, 어떻게 메인 화면이다. 어, 뭐라 적혀있는데? 너도 봐.
어, 뭐야? 어,
느른느른느른. 이 게임에서 죽으면 그 사람, 그 게임을 한 사람 플레이어도 실제로 죽습니다. 뭐야?
어. 와.